안녕하세요. 건강한 전립선을 위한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역사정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받고 나서 사정할 때 정액이 안 나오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이러한 증상을 역사정, 역행성 사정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 시 생기는 역사정하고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역사정은 사정할 때 정액이 음경 밖으로 사출되지 못하고 역방향인 방광으로 유출되는 증상을 말합니다. 역사정이 있는 분들은 성관계 또는 자위행위 시에 절정감을 느끼는데 배출되는 정액의 양이 감소하거나 전혀 나오지 않아서 성관계의 만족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분들이 진료를 볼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정액 배출이 안 되면 이 정액이 몸 안에 쌓이는 건 아닌가요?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역방향으로 배출된 정액은 방광 안에 머물러 있다가 나중에 소변을 보면 소변에 섞여서 몸 바깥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별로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 역사정이 생기면 성관계 시에 정액이 몸 바깥으로 전혀 배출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불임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치료할 때 역사정이 왜 생기는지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우리 몸의 정상적인 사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알아봐야 돼요. 지금 보여드린 동영상을 참고하면요, 전립선 안에는 정액이 배출되는 길이 있어요. 이 부분에 요도로 살짝 돌출되어 있는 길이 있어요. 정액이 나오는 언덕이라 그래서 정구라고 불립니다. 동영상처럼 실제 사정을 할 때는 정구가 더 부풀어 올라서 요도를 막고 정액이 정방향 앞으로만 배출되게 합니다. 하지만 약물이나 수술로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받으면 전립선 요도가 넓어져요. 비대증 치료 전에는 전립선 요도가 비대한 전립선 조직에 눌려서 요도 구경이 좁아져 있어요. 이때는 사정할 때 정구가 부풀어 오르면 요도를 완전히 틀어막아서 역사정이 안 생깁니다. 하지만 비대증 치료를 받으면 정구 주변의 요도 경관이 넓어지기 때문에 정구가 부풀어 올라도 역사정을 완전히 막기가 어려워요. 보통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받으면 약 70에서 80% 이상에서 역사정이 발생합니다. 또 비대증을 약물로 치료하는 경우에도 약 30% 환자에서는 역사정을 경험합니다. 진료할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역사정이 나중에 회복되는지를 매우 궁금해해요. 역사정의 회복은 그 원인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 때문에 역사정이 생긴 경우에는 약을 끊으면 대부분 역사정이 회복됩니다. 약을 드시고 역사정이 생기신 분들은 일단 약 끊고 역사정이 회복되는지를 확인해 보면 돼요. 역사정이 회복된 후에 다른 종류의 약을 또 조심스럽게 써볼 수도 있죠. 약을 바꿔도 역사정이 자꾸 생기면 약을 먹어서 소변 불편 증상이 편해지는 장점하고 역사정이 생겨 불편해지는 단점 사이에서 어떤 게 본인이 더 유리한지를 판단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으로 약 드시는 제일 큰 목적이 증상이 편해지는 거예요. 약 드시고 새로운 불편한 증상이 생기면 전립선 비대증으로 약 먹는 것 자체를 좀 고민해봐야겠죠.
하지만 비대증 수술을 받고 역사정이 생겼다면 이런 문제는 해결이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수술 때문에 생긴 역사정은 대부분 잘 회복되지가 않아요. 수술 받으면 전립선 구조가 영구적으로 바뀐 거기 때문에 이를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비대증 수술을 하고 생기는 역사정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뒤에 전립선 비대증 수술적 치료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받고 나서 사정이 안 되는 역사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내용 유익하게 보셨나요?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 채널 좋아요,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전립선 문제 관련해서 간단한 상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질문 남겨주셔도 좋고요. 전립선 관련해서 진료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1661-2282로 전화주시면 예약을 도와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전하세요.